오늘은 이렇게 위례 신도시를 걸었어요. 걷고 뛰고 뛰고 걷고. 더워서 옷을 입고 상피를 뛰고 그리고 다시 이렇게 옷을 벗었더니 또 땀이 너무 나서 일단 혹시 땀 씹으면 감기 걸릴까봐 다시 옷을 이렇게 챙겨 입었습니다. 오늘은 너무 개운하네요. 좋습니다. 여기 쭉 가면은 스타필드가 나와요. 저기 정자도 있고. 그래서 한 3km 뛰고 조금 걷다가 다시 좀 뛴 다음에 생선구이 먹으러 갈까 생각 중이에요. 이따 또 봐요. 여기는 이렇게 분수대가 있네요. 와우. 물줄기가 추운데 시원하게 이렇게 쏘고 있어요. 우와, 물튀겨. 우와, 대박. 예전에 반포 대교에 가면은 거기 뛰면은 거기도 이렇게 물줄기가 막 나오고 빛도 막 나오고 그랬었거든요. 거기도 뛰면 엄청 좋았거든요. 여기도 걷는 계단이 예쁘죠? 되게 예쁘죠? 산책로도 좋겠네요. 뛰기에는 좀 좁고 산책하기 좋은 것 같아요. 겨울도 나름 이렇게 곳이 외국 같죠? 안녕. 친구야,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해주세요. 안 들려, 다시.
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
이렇게 해줘야지, 이렇게. 좋아요, 구독.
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
감사합니다. 잘 가요. 머리가 뛰면 이것을 바람이 좀 오죠. 아! 저기 언니들 있네요. 만났습니다. 도킹 완료. 기다려!
나한테도 줘. 응. 너무 예쁘다.